간다, 간다. 네.
5분이고요. 좌석 번호 여기 적혀 있어요. 가방은 총 2개 보내드렸고요. 저희 수화물 검사 있을 예정이라 한 10분 정도만 대기해 주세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 괜찮네. 응.
간다, 간다. 오, 나온다. 코리안 에어가 나와, 근데.
아니, 돌려서 이렇게 찍을 거였으면 진즉에 이렇게 찍으라고.
밥 나왔어. 너 거는 비프고, 내 거는 치킨. 오잉? 짜장밥 같은데? 뭔가 짜장밥 같은. 이거는 비빔밥. 짜장밥? 그래도 뭔가 먹음직스러워 보이는데? 그지?
되게 괜찮아.
어. 이거 봐. 반숙이.
반숙이잖아.
반숙이야. 먹어볼게. 맞아. 근데 얘 맛있는데, 이거? 빨리 먹어봐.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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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바로 이렇게 습해지기 있어?
이게 되게 습하다.
야, 습한데? 날씨가 진짜 이렇게 습해져, 바로? <laughs> 바로 이렇게, 바로 대만?
우리나라는 그래도 요즘 건조하면서 더운데.
그니까. 해줘, 인사. 아, 대만이다, 대만. 럭키드로우 하러 갑니다. 사람 개 많아. 줄 거의 한 2, 30분 서야 될 것 같은데?
인정. 아니야, 근데 그 시간이면 괜찮지 않을까?
아, 그 시간이면?
안 괜찮을까?
그 시간이면 괜찮지 않을까?
지금보다는 나을.
어, 지금보단 나을 것 같은데? 나야, 간다. 오! QR코드 신청해.
어디야?
어, 됐다, 됐다. 아, 됐다. 으,
어떻게, 어떻게?
어떡해. 이거, 어떡해. 빨리 눌러. 아!
안 됐어.
<laughs> 예. 어, 찍고 있음? 어, 어딨나?
과연.
예, 됐당. 개 신나. 야, 내가 계속 그랬잖아. 나 된다 했잖아. 내 말했지. 내가 그거 내가 성공회를 돌렸잖아. 그럼 되는 거임. 진심. 호황. Thank you, 谢谢. 저희는 시내에서 예쁜 이지카드를 찾을 거기 때문에 일단 토큰 타고 시내로 이동. 숙소로 갑니다. 숙소. 진짜 예쁜 거 뭐 있을까? 뭐 있을 것 같아? 약간 산리오 캐릭터즈, 도라에몽, 막 짱구, 포켓몬, 막 그런 것도 있었어. 랜덤 포켓몬 카드 이런 것도 있던데. 궁금하다. <laughs> 와, 진짜 왔다 우리가 대만에.
그니까.
대박. 야, 대만이다. 아니 갑자기 왔는데 비 내려, 비. 오, 이 감성. 대만 감성임 이거. 비 오는 날. 그러니까 우리가 트립닷컴에서 예약을 했는데 미리 결제를 한 거는 미리 결제 금액이고 그거는 나중에 체크아웃 하면 돌려주는 거고 여기 숙소 와서는 결제를 해야 돼.
있었겠지? 어,
그게 진짜 결제다.
어.
그 말인 거잖아.
그러니까 지금은 그냥 예약 확정을 위해서 카드 사전 결제를 한 거 요청을 한 거고 그거 체크아웃 후에 전액 환불이 되긴 한대.
그럼 어, 어. 근데 만약에 그러면 바뀌는 거잖아, 계속. 그러니까 여기 도착할 때까지 모른다는 거 아니야? 금액은 원래 정해져 있던 건가? 하여튼 굉장히 당황스러웠고, 근데 어찌됐건은 뭐 두 배로 돈을 내는 건 아니니까.
모르겠어.
내 7천, 그니까.
돌려준다고 하니까 일단 믿기는 하지만 만약에 안 돌려주면 어떡하지?
티. 밀크티 짠.
음, 어.
근데 그 차 맛이 난다. 근데, 싱겁지만,
싱겁지만 그냥 어쨌거나 편의점 밀크티 맛이야.
그러네.
음.
근데 개목 말랐어. 나 너무 당황하고 이래갖고, 막 땀이 너무 많이 나고.
맞아, 맞아, 맞아.
요거 이 관자 맛이라고 해가지고.
맛있어? 괜찮아?
맛있다.
사람 말로 해줄래?
맛있다. 야, 맛있어, 맛있어. 계속 이거 트리플 안 돼가지고 아, 왜 안 되지? 에바다 에바다 이러고 있었는데 <laughs> 내가 모바일 카드를 비활성화. 아, 진짜 웃기다.
그 실물 카드가 비활성화 돼 있었던 거지? 모바일 카드만 활성화돼 있고.
어. 쓸 수 있다. 지금부터 쓸 수 있다.
응.
해결이 됐네. 그래도 나 이거 카드가 뭐가 이상한 줄 나 어떻게 줄 알아? 이러고 이거 여기 부분 막 긁어가지고 막 이랬는데 그게 아니었어. 그리고 당첨된 나의 EV 카드. 너무 신나.
이지.
아, 예쁘다. 야, 이런 건물들이 그래도 역시 밤에 봤을 때가 더 예쁘네, 진짜.
그러니까. 아니, 이거 지금 학원인 거 알아?
진짜로?
어, 방금 저기 무슨 관리 학원 이렇게 적혀 있었어.
여기 학원이래. 우와, 근데 너무 예쁜데? 왜 이렇게 예쁘냐? 야, 바람 너무 시원해.
그러니까 너무
너무 좋아. 너무 좋은데? 날씨 너무 좋다, 지금. 네. 디화제 근처에 있는 카페에 먼저 왔어요. 근데 여기 약간 진짜 현지인만 갈 것만 같은 그런 분위기.
오.
약간 현지인 느낌이야. 절대 관광객이 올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곳에 있는 느낌.
말차랑 딸기랑 구분이 돼 있는 것 같거든? 잘 안 보여.
어, 구분이 돼. 먹어봐. 마셔봐.
섞어 먹어야겠지?
그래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숟가락을 주셨구나.
아, 먹어봐. 아, 너무 잘한다. 아, 귀여운 거. 어, 시원해. 편해. 어, 야, 근데 여기에 이지카드가 있을 확률은? 갑자기 내 손에 돌린 게 많아졌다. 스티커에 거의 늪에 빠져가지고 진짜 이 공간이 나를 <laughs> 병들게 만들었어. 가자.
자몽에 꽂혀가지고 미처 돌아가지고 영상을 찍지 못했어.
<laughs> 그니까 거의 너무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어가지고 영상에 못 담음. 이리 올라가 보자. 닝샤야시장. 우와, 야, 미쳤다. 근데 여기 중간? 중간 침투해봐.
야, 사람 개 많아. 야, 씨, 맛있겠는데. 우와. 너 먹어보고 싶은 거 뭐 있냐?
나는, 나 그거, 지파이.
오징어, 새. 지파이? 주스다.
야, 너무 많아서 못 고르겠다, 야.
어떻게? 야, 다니다 보다가 확 끌리는 게 있을 수도 있잖아. 담긴다, 야. 개 맛있겠네.
한 개?
한 개. 소시지에 소시지를 감싸다?
응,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
어. 근데 알 수가 있어야지. 진짜, 그지? 소세지? 아닌 것 같아. 소세지 아닌 것 같아.
그건 뭐야?
밥을 뭔가 찐 거 아닐까?
밥이라고?
봐봐. 밥이 쌀알이 나오잖아.
아, 그래? 아닌데. 그게 밥이라고?
어때, 소세지?
생강맛.
생각 뭐 바르긴 발랐더라. 밥 같은 거지?
어, 밥이다. 응. 이거 같이 먹어야겠다.
맛있는데? 왜, 완 짭짤하니 맛있는데?
아, 잠깐만.
여기 오징어. 야, 맛있겠다. <laughs> 야, 정신없어.
아, 근데 오징어 진짜 크다.
진짜 커. 먹어봐. 어때? 맛있어? 나 먹어볼래. 야, 진짜 맛있어.
그니까, 너무 맛있다.
야, <laughs> 그리고 엄청 통실통실해. 진짜 엄청 통실통실. 뒤에서 대기하는 중. 아, 대기가 너무 길어. 사람이 너무 많아. 아, 배불러, 근데. 와.
그니까. 많이 안 먹은 것 같은데 은근히 많이 먹었나 봐.
왔어, 으스란. 저기 너무 더워가지고 더 있을 수가 없었어. 야, 밖에서 먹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 파인애플 그린 티?
맞아.
맞지?
어때, 살 것 같아?
아, 먹어봐. <laughs> 살 것 같아.
음. 여기에 코코넛 젤리만 들어있으면 딱이다.
진짜 맛있다. 왜 이렇게 맛있어?
그니까, 맛있다.
진짜 진짜 너무 맛있는데? 고구마볼. 얌. 고구마. 딱 내 생각한 맛 그대로야. 엄청 쫀득쫀득하네. 조심해야지.
기다림. 언제 와? 빨리 와.
내 걸로.
오, 오, QR, QR.
여기 익혀.
어, QR, QR. QR, 내 QR. 카메라, 카메라. 오, 야, 으. 야, 야, 잠깐만, 잠깐만, 하지 마, 하지 마. 동시에, 동시에 두 번. 그거!
이거다! 이거야. 강탈됨.
<laughs> 숭숭숭.
얘 계란.
계란?
이거 누가 말한 거라면 안 먹자.
어, 한번 맛만 먹어보자.
무슨 맛이길래 이렇게
맛있대?
몰라. 맛있다고는 봤어. 아, 안에 있는 거.
뭐야?
껍질이 안 까져 있는 거였구나.
그런가 봐.
안에 있는 거.
안에 있는 거 먹자.
와, 나는 이거 삶은 게, 그 껍질 까져 있는 계란인 줄 알았어.
나도. 이거 두 개 그냥 가져가면 되는 거야, 이렇게? 대박.
나도.
근데,
그냥 계란 맛 아님?
그냥 계란 맛은.
간장 계란 장조림 구운 계란 맛이야. 장조림보다. 이렇게 하고 이게 여행의 묘미지.
이거 진짜 맛있어. 이거 진짜 너무 맛있어. 왜 이렇게 맛있냐?
우유 먹을래.
<laughs> 너무 맛있어.
고기 먹어봤어?
나 안 먹었어.
고기도 먹어봐.